사월의 혁명. 시 김동철, 낭송 박영애. 나는 묻고 싶었다. 봄이 머물다 간 자리 어디로 갔느냐고. 봄은 대답하지 못했다. 사월의 붉은 혁명은 수의 없이 죽어간 청춘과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잃은 젊음이 피눈물을 쏟아낸 민주화의 무덤이라는 것을. 그 누가 이 땅 위에 밟고 선 아래가 청춘을 불태운 무덤이며 온몸이 갈기갈기 찢어지고 목이 터져라 울부짖으며 피를 토하던 진달래 무덤인 것을. 죽음 앞에 떳떳하게 항거하며 민주화의 물결을 출렁이던 붉은 동백꽃의 죽음을 모르는가. 바람이 몰고 간 4월, 피비린내 진동을 하며 청춘의 성난 메아리 속에 끝까지 화염 속에 던져진 무.
살갗을 도려내듯 작은 손길 하나에도 통증을 알아야만 했고 미명 속에 비명을 질렀던 사월의 비운. 고통으로 시작하여 뼛속으로 묻혀버린 내 자식들. 당신들이 서 있는 자리가 민주화 혈전에 숭고한 정신을 피를 토하며 산화한 젊은 청춘의 무덤이라는 것을. 우거진 숲에서 새들의 노랫소리 청아하게 귓전에 울리면 낡은 역사 속으로 사라져간 젊은 청춘의 울부짖음이라는 거. 봄꽃이 지천에 만발하여 즐거운 기쁨으로 채우다 화무십일홍 되어가듯이 꽃이 지고 나면 행복했던 마음이 허전하며 아파오듯이 세월을 뒤돌아보며 낡은 역사 책 속에 남겨진 순결했던 그들의 혼불이라도 잊지 마시길.